여름 과일 알고 먹어야 건강해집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건강생활입니다. 오늘도 여름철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정말 덥죠? 이런 날엔 시원한 과일이 최고입니다. 마트나 시장에 가보면 포도, 복숭아, 수박 등 여름철 대표 과일들이 한창인데요. 여러분, 이 과일들 당도 차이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 체중 조절 중이신 분들께는 그 차이가 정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여름 대표 과일 삼 종 포도, 복숭아, 수박의 당도 비교. 당분이 가장 높은 과일은 무엇인지 건강하게 먹는 팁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포도입니다. 포도는 달달하고 입에 쏙쏙 들어가는 편리함 덕분에 여름철 간식으로 인기가 많은 과일인데요. 하지만 포도의 당도는 평균 십육에서 십팔 브릭스로 여름 과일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샤인머스켓이나 거봉처럼 고당도 품종이 대세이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한 송이 다 드셨다간 혈당이 확 올라갈 수 있어요. 포도의 가장 큰 문제는 양 조절이 어렵다는 겁니다. 포도 한 송이의 평균 칼로리는 백오십에서 이백 킬로칼로리 정도지만 당 함량으로 따지면 한 송이에 들어있는 당이 무려 오십 그램 이상, 설탕 십 스푼 먹는 것과 맞먹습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은 포도를 드실 때 여섯에서 일곱 알 정도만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 다음은 복숭아입니다. 복숭아는 평균 당도가 십이에서 십사 브릭스로 포도보다는 낮지만 복숭아 한 개는 크기가 커서 무심코 하나 다 드시면 역시 당 섭취가 많아집니다. 복숭아는 한 개당 평균 삼십 그램 이상의 당을 포함하고 있고 과육에 수분이 많아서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는 편입니다. 하지만 장점도 있어요.
Just a gentle acoustic piano melody, layered as soft Cenobite string harmonies and ambient textures.
복숭아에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적당히 드신다면 장 건강, 피부 노화 방지에도 도움됩니다.
Style is modern classical and emotional film score elements, peaceful, meditative, and immersive.
주의하실 점은 복숭아즙이나 복숭아 통조림입니다. 이건 거의 설탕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일 자체보다 당도가 훨씬 높고 체내 흡수도 빨라지기 때문에 절대 주의하셔야 합니다.
Do not include voice, humming, or any melodic singing. No vocals, no singing,
자, 마지막은 수박입니다. 수박의 평균 당도는 구에서 십일 브릭스로 포도와 복숭아에 비해 낮은 편인데요.
no melody line.
어, 그러면 수박은 많이 먹어도 되겠네? 하실 수 있지만 여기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수박은 수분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먹을 땐 부담 없이 쭉쭉 들어가지만 양이 많아질수록 당 섭취량도 급격히 늘어납니다.
수박 백 그램 기준으로 당은 약 육 그램, 한 조각이면 이백에서 삼백 그램을 훌쩍 넘기 때문에 결국 한 조각에 설탕 서너 스푼을 먹는 셈입니다. 게다가 수박은 혈당 지수가 굉장히 높은 과일입니다. 혈당 지수 지아이가 무려 칠십 이상, 매우 빠르게 혈당을 상승시키기 때문에 특히 당뇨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께는 조심하셔야 할 과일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핵심 요점 정리해 드릴게요. 포도는 당도 최고. 먹기 쉬워서 과다 섭취 위험 높습니다. 복숭아는 식이섬유 풍부하지만 한 개당 당분이 높으니 절반씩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박은 당도가 낮지만 양 조절이 어렵고 혈당 지수가 높기 때문에 일 회 섭취량은 한 조각 이내, 과육만 드시고 씨 주의 단맛 강한 부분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절대 세 가지 과일을 한꺼번에 섞어 드시거나 디저트로 과일 화채 만들어 드시는 건 피해주세요. 이건 당을 폭탄처럼 한꺼번에 넣는 겁니다. 과일은 양 조절이 생명입니다. 과일은 건강에 좋으니까 마음껏 먹어도 된다는 생각 이제는 바꿔야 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당뇨나 건강 걱정 있으신 가족, 지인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여름 과일 건강하게 드시고 올여름도 활기차고 건강하게 보내세요. 지금까지 즐거운 건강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